하루에도 수백 명의 사람들이 오고 가는 서울 동대문구의 한 정형외과. 묵묵히 이십여 년의 세월을 이어온 이곳의 시작에는 치료법을 몰라 고통받는 환자들의 아픔이 있었고, 수술이 두려워 속수무책 애만 태우는 이들의 눈물이 있었다. 노후의 삶을 결정짓는 무릎과 척추에 적신호가 들어온 사람들. 그런 그들에게 희망이 되어준 이들이 있다.
병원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원장님들 치료도 잘 하시고 어, 환자도 잘 보시고 수술을 잘 하시는 게 가장 우선이고요.
제가 뭐 몇 살 때까지 수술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수술을 해주고 곁에서 북돋아주는 그런 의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네.
오랜 경험으로 가장 안전하고 정확하게 척추관절을 다루는 그들을 통해 망가진 척추관절을 제대로 치료하는 법을 알아본다. 이른 아침부터 환자들로 문전성시를 이루는 병원. 그중 제일 진료실을 찾은 환자들은 주로 무릎 관절에 문제가 있는 이들이다.
무릎 아파서 왔어요. 허리도 아프지만은 다리가 집중적으로 아팠어.
이쪽으로 돌아 누울 때 이 무릎을 필 수가 없는 거야, 아파가지고. 그래서 치료하러 왔어.
무릎 관절염의 대표적인 병, 퇴행성 관절염은 어떤 질환일까? 우리가 걷고 앉고 일어서기 위해서는 무릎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퇴행성 관절염이란 바로 이 연골이 마모되면서 뼈와 뼈가 부딪혀 통증이 생기는 질환을 말한다. 오십 대 이후부터 서서히 발생해 매년 환자가 늘고 있다는 퇴행성 관절염. 유병률이 늘어나면서 과잉 진료도 많아지고 있는 현실이다. 진실을 알 수 없는 과대 광고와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무릎 관절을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다리가 휘어 있어서 그런 것도 있으시거든요. 조금 연골이 남아있어서 수술하기는 조금 그러시니까 뭐 전에 맞던 주사로 계속 하시고요.
환자와의 신뢰를 최고로 생각하는 박재영 원장. 그는 한평생 환자들의 무릎을 지키기 위해 애써온 사람이다.
오늘도 익숙하고 민첩하게 환자들의 아픈 곳을 쏙쏙 찾아내는 박재영 원장. 이들의 무릎에는 왜 이상이 찾아온 걸까?
혹시 밤에 뻐근하시면 따뜻한 찜질 하시고요. 이거 붙여드리니까 저녁 때 떼세요. 관절이 그 연골이 생성되는 과정과 소멸되는 과정이 서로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되게 이제 관절 기능을 유지하게 돼 있는데, 그 어느 원인에 의해서 관절 연골을 만드는 과정에 그 이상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관절 연골이 빨리 이제 소멸된다든지 이런 균형이 깨지게 되면 점차적으로 관절 연골이 소실이 되고 그로 인해서 염증이나 이런 게 수반이 되는 그런 질환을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가능하면 수술하지 않도록 최소한의 치료로 환자의 몸이 나아지는 걸 우선으로 한다는 박재영 원장.
지난주에는
초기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그의 처방전은 주사 치료다.
이번만 좀 잘 넘어가시고 나면 이제 붓기도 많이 빠지고 그러시니까. 예.
몇 년을 동네 정형외과 다녔는데 여기 한 방에 잠을 잤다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정형외과라는 게 원래 이제 뼈를 올바르게 한다 이런 의미가 이제 그 원래 어원에서 있거든요. 주로 이제 내과 쪽이나 이런 다른 쪽 치료보다 정형외과가 수술 치료를 통해서 환자분들한테 바로바로 주어지는 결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무릎 관절이 가장 치료 효과가 그 우수하고 바로바로 결과가 좋게 나타나고 있는, 그래서 제가 지금 무릎을 주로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